입술 닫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미소 사방사방. 교회지만 제가 곰돌이 불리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자, 미소. 네. 자, 마지막 한 번 더 갑니다. 하나 둘. 네.
감사 예배 및 임직식 올릴 시간이 돼서 예식에 앞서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리에 착석해 주시고 경건된 마음으로 축하하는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상 기도하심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597장입니다.
서울 강서지방의 장로 부의장이신 평안교회 임재평 장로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복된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종교개혁주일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타락하고 부패한 카톨릭 교회에서 다시 성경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개신교를 허락하시고 참 진리로 날마다 나를 개혁하며 오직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오후 시간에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시는 오류동교회에서 지금까지 교회를 위해 헌신해온 주의 충성스러운 종들을 특별히 구별하여 임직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신실하신 종 조종환 목사님과 선한 성도들을 통해 지역 복음화와 세계 선교의 사명을 충실히 감당케 하셨는데, 이제 오류동교회가 더욱 부흥하고 더 큰 사명을 감당하고자 두 분의 장로님과 한 분의 안수집사님, 그리고 18분의 명예권사님과 13분의 권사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세워 임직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오늘 임직식을 시작으로 오류동교회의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전보다 더욱 부흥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찾으시고 귀히 쓰시는 참으로 아름다운 오류동교회, 교회다운 교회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준비한 모든 예식을 진행하기에 앞서 먼저 예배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오니 주님 받아 주옵소서. 이 시간 예배 말씀을 위해 서울 강서지방의 회장 함영철 목사님께서 좋은 파트너라는 제목으로 소망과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담대히 증거하게 하시고 말씀 중에 하나님의 진리가 오늘 행사를 더욱더 복되게 하옵소서. 듣는 우리 모두가 말씀에 순종하여 오류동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들이 믿음의 큰 소망을 말씀을 통하여 다 이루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참 구원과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오늘의 모든 예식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하나님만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교회의 참 주인이시며 머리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성경 봉독 시간입니다. 서울 강서지방 서기로 섬기시는 개봉교회 김동래 목사님께서 성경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이 복된 임직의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로 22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이 시간은 찬양 시간입니다. 오류동교회 임마누엘 찬양대의 찬양이 있겠습니다. 찬양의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너무 귀한 찬양을 해주셨는데요. 가슴이 울렁거렸습니다. 너무 벅차고요. 이런 찬양을 흔히 들어볼 수 없는 찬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다시 한번 큰 박수 해주시고. 이 시간은 말씀을 듣는 귀한 시간입니다. 서울 강서지방 회장님이시고 화곡교회 담임이신 함영철 목사님께서 좋은 파트너란 주제로 말씀을 전해주실 것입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를 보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오늘은 복되고 좋은 날입니다. 행복한 날입니다. 명예로 추대받으시고 또 장로님으로 장립받으시고 또 권사님으로 또 안수장으로 안수받으신 모든 임직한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리라 믿고 일부 예배 뒤에 진행될 순서가 많기 때문에 예배 설교는 간단하게 하고 마칠까 생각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서로 또 다 같이 함께 더불어 이 파트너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이미지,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주는 걸까요? 이런 말들은 대개 공동체, 이 공동체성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에베소서 2장을 천천히 묵상해 가면서 읽어보면은 바울은 이 초반부에서는 개인 구원, 이 개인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후반부에서는 이 개인 구원이 모여서 공동체, 구원받은 개개인이 모여서 이 공동체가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교회론으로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개인적이지만 믿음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이 믿음은 각각이지만 그 각각이 연결되어서 이 공동체를 이룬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21세기 리더십 에세이라고 하는 책에 소개되고 있는 멀리 가는 노래라고 하는 짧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루는 이 바다사자가 바다제비에게 누구 목소리가 저 멀리까지 가는지 한번 대결해보자, 시합을 해보자 라고 이제 이 시합을 걸어옵니다. 바다 제비는 바다 사자의 제의를 기꺼이 받아줍니다. 둘은 시합의 공평성을 기하기 위해서 갈매기를 이제 심판관으로 세웁니다. 먼저 이 바다 사자가 저 멀리 수평선을 향해서 우와와와 하면서 큰 소리로 아주 웅장한 그런 힘껏 이제 소리를 내서 저 멀리 소리가 가게 합니다. 그 소리는 정말로 온 바다의 모든 생물들이 다 들을 만큼 엄청난 큰 소리였습니다. 이번에는 바다 제비 차례입니다. 여러분, 바다 제비 소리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이 바다 제비는 바다를 향해서 지지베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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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냘픈 소리를 외칩니다. 그러나 아주 힘있게 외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소리는 나약하고 이 바람결에 날아가는 듯한 그런 이 가냘프기 그지없습니다. 갈매기는 바다 가운데 사는 저 섬까지 날아가서 무슨 소리가 가장 컸냐고 물어봅니다. 도예새는 당연히 바다사자의 이 소리가 여기까지 들렸다고 아주 웅장했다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바다 제비 소리는 실낱같이 가냘펐다, 들릴 둥 말둥했다라고 말합니다. 갈매기는 이번에는 한 번 더 멀리 바다 끝에 있는 섬까지 날아가서 소라, 이번 소라에게 물어보기로 합니다. 근데 소라는 이 바다 사자의 그 우렁차고 힘찬 소리는 듣지 못했지만은 이 바다 제비가 지저긴 지지배배 지지배배 하는 그 소리는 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갈매기는 이 바다 제비가 승리했다고 바다 제비의 손을 번쩍 들어줍니다. 여러분, 이 바다제비의 이 실낱 같은 이 가냘픈 소리가 바다사자의 우렁찬 그 소리보다도 어떻게 더 멀리, 더 멀리, 멀리 갈 수가 있었을까요? 그 비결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이 바다제비의 그 한 마리가 노래하면, 이 바다제비 한 마리가 노래하면 그 노래를 친구인, 다른 동료인, 이 파트너인 다른 바다제비가 전달하고, 그러면 또 다른 제비가 또 전달해서 이렇게 이 바다제비의 소리가 저 멀리까지 갈 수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바다제비의 이 모습에서 바로 공동체, 이 공동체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다제비들은 서로에게 좋은 그런 파트너십을 발휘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개인적이지만 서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교회 공동체는 그러므로 신앙 공동체, 믿음 공동체, 예배 공동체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개개인이 구원받아서 모인 이 공동체는 바로 교회를 이루는 것이고, 그 교회는 믿음과 예배와 신앙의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 신앙의 신비로움은 어디에 있습니까? 신앙의 신비로움은 나 개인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 혼자가 아니라 서로 함께 같이 파트너십의 이 신앙의 그런 묘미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모든 교회는 이 건축에 대한 비전도 큰 꿈도 갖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 먼저 신앙적인 공동체 의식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믿음과 신앙 그리고 성령도 함께 되는 그런 공동체로 더 흥황하고 더 발전하고 더 부흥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또 함께 지어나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 모두 자신의 신앙을 세우며 오류동교회를 함께 세우며 짓는 그런 파트너, 이 파트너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좋은 파트너입니다.
데일 카네기는 이런 말합니다. 자수성가한 사람이란 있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흔히 사람들은 저 사람은 자수성가한 사람이야. 또 본인 스스로 나는 이만하면 자수성가했지라고 생각하고 자부심을 느끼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수성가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이 세상에서 한 사람의 노력만으로 성공할 수 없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가 그렇게 자수성가할 수 있도록, 그가 그렇게 성공할 수 있도록 누군가가 파트너가 되어졌기 때문에 그가 자수성가할 수 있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파트너로부터 에너지를 공급받았기 때문에, 그 파트너로부터 어떤 좋은 기운을 공급받았기 때문에 그런 성공할 수 있고 또 성장할 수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파트너는 사랑하는 가족이 될 수 있고, 또 직장 동료가 될 수 있고, 또 선배 혹은 멘토, 어떤 선생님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함께 신앙생활을 목사님이 좋은 그런 이제 파트너였고, 그리고 협력자였고 후원자였던 거죠. 여러분, 신앙도 나 혼자 세우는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목사님이 멘토가 되셨고, 또 장로님이 옆에서 멘토가 되셨고, 또 집사님이 멘토가 되었고, 또 구역장님이 멘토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까지 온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 혼자 걸어가는 것 같고 나 혼자 기도하는 것 같지만은 누군가 뒤에서 당신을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혼자서는 불완전합니다. 그러기에 함께 소그룹으로 파트너로 연결해 주는 거죠. 교회생활도 파트너 없이 혼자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혼자 하는 분들은 영적인 재미, 신앙의 묘미를 느끼지 못합니다. 서로 함께 더불어 깊이 같이 세우는 파트너가 있어야 신앙의 묘미를 체험할 수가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코로나 시기 때 TV조선에서 트로트, 미스터 트로트라는 트롯 가수 선발 경연 프로그램이 있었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이제 통과하는데 그 중에 정동원, 장민호가 이제 1라운드, 2라운드 거쳐가면서 이제 거의 한 4라운드까지 가서는 듀엣이 되어서 불렀던 노래가 바로 파트너라고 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두 사람은 나이 차이가 많이 있죠. 아버지 빨 되지만은 노래 부르는 모습은 정말로 좋은 파트너십을 발휘했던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둘은 탑세븐에 들어서 전국민적인 그런 트로트 가수로 부상하고 일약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지금도 팬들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 노래는 남진이 부른 노래죠. 가사가 이렇죠. 1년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좋아 미쳐 좋은 파트너야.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 첫눈에 딱 보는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Come on, come on. 더 이상 어떻게 좋아. 오늘 임직받는 우리 모든 임직자 여러분, 조종환 목사님과 함께 교회를 세우는 좋은 그런 훌륭한 파트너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1년 365일 멋진 파트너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과 장로님 서로 볼 때마다, 목사님과 장로님 서로 볼 때마다 우리는 서로 잘 만난 정말 좋은 파트너다 하면서 감사할 수 있고 그런 관계, 그런 믿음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임직받는 분들도 서로서로 모든 성도들과 좋은 파트너가 되어야 그 직분을 잘 감당할 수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좋은 파트너가 되셔서 목사님과 여러분, 여러분과 목사님 간의 좋은 그런 1년 365일 동안 좋은 파트너가 되어서 우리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져가며 함께 지어져가는 멋진 신앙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